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아, 요즘 안녕하세요. 예, 오야스 빵대이고 전라북도 이산 빵대입니다. 자, 많은 사람들이 분노에 죽을 폭 잡고 코로나가 걸릴 수 있는 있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리로 나갔어요. 뭔지 아시죠? 근데 언론에서는 자꾸 뭐 사랑의 제일교회네, 무슨 뭐 전광훈이 어쩌네, 계속 그것만 띄고 있어요. 그죠? 저처럼 일반 사람들은 분노에 빠져갖고 코로나로 걸릴 저도 코로나 걸릴 수 있었던, 코로나 걸린 것 같아요. 막 머리 아프고 막 미치겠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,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갔어. 근데 문재인 개새끼하고 더듬어 강간한 민주당 개새끼들은 뭐가 어쩌네, 사랑의 제일교회네, 전광훈이네, 뭐 미통당 참, 그럼 우리 같은 그냥 아무 관련이 없어. 나 교회 안 다녀. 전광훈, 나 전광훈도 아니고 미래통합당 사람도 아니야. 그냥 일반 사람이야. 문재인이가 걔 족같아가지고 나간 거야. 뭐 나 같은 사람들 졸라 많아. 어? 여러분, 이 개새끼들이라고, 이 씨발놈들이라고, 여러분. 어? 이런 정치인들이 뭐야? 어? 대한민국 국가 국민들을 위해 정치를 해야 돼. 근데 이 개새끼들이 지네들을 위해 정치를 하잖아. 씨발놈들이. 그죠? 여러분. 나 같은 사람 얼마나 열받겠어요. 어? 뭔 소리인지 아시겠어요, 여러분? 어? 10월 3일 날은 교회 댕기는 사람 한번 나오지 마보세요, 한번. 그냥 일반 사람들이 밀어붙이게. 어? 그리고 앞으로 8월 15일 날까지, 8월 15일 날 광복절 날에, 어? 나처럼 일반 사람이 가가지고 으쌰으쌰 한 거 아시죠? 응? 근데 뭐 문재인을 까네, 뭐 자기가 보수 우파네, 그런 개촉 같은 소리 하지 마, 씨발놈들아. 개새끼들아. 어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어? 아, 너무 아니니까 나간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어? 씨발놈들, 세금 낸 놈들 따로 있고, 혜택 보는 사람들 따로 있고, 광복절날, 어? 내가 씨발 줄폭 잡고 간 사람 따로 있고, 뭐야 이게! 알죠? 앞으로 무슨 뭐 제 앞에서 까불지 마세요. 무슨 8.15 씨발 난 줄폭 잡고 코로나로 뒤질폭 잡고 씨발 갔는데, 어? 지네가 보수 우파네. 무슨 뭐 씨발 뭐 애국자네. 그런 개쪽 같은 소리 하지 마, 씨발 놈의.
문재인 개새끼 님의 뽕 씨발놈아. 어떻게 할까요? 여러분, 어떻게 골탕을 먹어야 합니까? 문재인 씨발놈을 더듬어강간당 민주당 개님의 뽕들을 왜 씨발 8.15 관장당한 저를 분노에 빠져가지고 응? 지금 이런 판기 홍수가 터졌는데 뭔 4대강 때문에 그네 그런 개족같은 소리나 했었고, 어? 코로나 맨 처음에 그걸 안 막아가지고 이렇게 되겠는데 씨발놈 새끼 우리 국민 탓을 했었고, 어? 지금 경제 파탄 뭐, 어? 다 부동산 정책이니 윤미향 개같은 년이니 뭐 조국 사태니 박원순 개 수야 쌍놈 새끼 사태니 이런 씨발놈의 그, 어? 내가 씨발 교회 댕겨? 내가 씨발 뭐 사랑의 제일 교회냐? 내가 씨발 뭐 전광훈이냐? 나 같은 일반 사람들이 간 건 어찌라고 씨발놈아. 문재인 개새끼야. 더듬어강간당 민주당 씨발놈들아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예. 맛집 투어라든지 여행 가는 모습들이라든지 먹방 다른 좋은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까지만은 문재인 개새끼하고 더듬어강간당 씨벌려 새끼들 욕하고 내 값어치 2만 돌아오시니까 맛집 투어라든지 먹방이라든지 좋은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어이야 빵대입니다.